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러브 나인입니다. 오늘 정말 미친 소식 하나 가지고 왔어요. 테슬라 삼 분기 업데이트가 나왔는데요. 진짜 이게 단순히 자동차 회사의 실적 발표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되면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런 핫한 소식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파헤쳐 볼까요? 테슬라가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에 기록한 성과들 진짜 상상 이상이었거든요. <laughs> 일단 숫자부터 보면 완전 압도적이에요. 테슬라는 삼 분기 동안 무려 사십사만 칠천사백오십 대의 차량을 생산했고요. 사십구만 칠천구십구 대를 전 세계에 배송했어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에너지 저장 제품 배치량이 십이 점 오 기가와트시를 기록했는데 이게 배송량과 배치량 모두에서 역대 최고 기록이라는 거죠. 여러분, 사십구만 칠천 대가 얼마나 많은 건지 감이 안 오시죠? 이게 그냥 많은 게 아니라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은 수치거든요. 벤치마크 애널리스트 미키 레그는 삼 분기 배송량을 사십사만 이천 대로 예측했고 월스트리트 컨센서스는 사십사만 팔천 대였어요. 가장 낙관적인 애널리스트들조차 사십육만 대 중반 정도만 예상했었죠. 근데 테슬라가 그걸 완전히 박살내버린 거예요. 그런데요, 여기서 진짜 재미있는 건 지역별 성과예요. 테슬라가 북미, 유럽, 중동, 아시아 태평양 지역 전체에서 완전히 다른 전략으로 폭풍 성장을 이뤄냈거든요. 먼저 북미부터 볼까요? 북미 시장에서 테슬라는 완전히 게임 체인저 같은 제품들을 내놨어요. 새로운 모델 삼와 모델Y 스탠다드 버전을 출시했는데요. 이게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요. 각각 삼백 마일 이상의 주행거리를 제공하면서도 가격은 사만 달러 이하로 시작한다는 거예요. 테슬라는 이 새로운 제품들이 미국 내 전기차 세금 공제가 만료된 이후 고객들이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고 밝혔어요. 그리고 모델Y 퍼포먼스도 대비했는데요. 이건 진짜 성능과 주행 다이내믹에 완전히 집중한 괴물 같은 차예요. 근데 북미 시장에서 테슬라가 이렇게 공격적으로 나온 데는 이유가 있었어요. 구월 삼십일에 주요 연방 세금 공제가 만료되면서 일부 고객들이 세금 혜택을 받기 위해 삼 분기에 차량 구매를 서둘렀거든요. 이게 삼 분기 배송량을 엄청나게 끌어올린 중요한 요인 중 하나였던 거죠. 북미는 전분기 대비 무려 이십팔 퍼센트 증가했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성장률인지 실감이 나시나요? 자, 이제 유럽과 중동 쪽을 볼까요? 여기는 진짜 스토리가 미쳤어요. 모델 Y가 완전히 유럽을 접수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노르웨이, 스위스, 아이슬란드, 핀란드에서 판매 일 위를 차지했고요. 구월에는 네덜란드와 덴마크에서도 일 위를 달성했어요. 특히 노르웨이 얘기를 좀 해볼게요. 여기가 진짜 테슬라의 성지라고 불러도 될 정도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노르웨이에서 테슬라 등록 차량이 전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모델 Y만 따지면 무려 백십오 점 삼 퍼센트 급증해서 오천사 대가 팔렸어요. 그리고 팔월에는 이천구백오십구 대를 배송해서 전년 대비 삼십팔 점 오구오 퍼센트 증가했고 이중 모델 Y가 이천사백오십 대로 노르웨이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종이 됐죠. 심지어 팔월이 아직 며칠 남았을 때 이미 테슬라가 노르웨이 자동차 시장의 약 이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다라는 평가가 나왔어요. 노르웨이 전기차 협회의 에릭 노렌첸 회장은 이건 테슬라의 힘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오너이자 대표인 일론 머스크를 둘러싼 그 많은 혼란 속에서도 이런 결과를 달성했다니 인상적이에요 라고 말했죠. 그런데 유럽에서 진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바로 기가 베를린 공장이에요. 기가 베를린에서는 리프레시된 모델 Y 십만 번째 차량을 생산했는데요. 여기에는 유럽에서 처음으로 제작된 퍼포먼스 유닛도 포함돼 있었어요. 그리고 이 모델 Y 퍼포먼스 진짜 괴물이에요. 영 백 킬로미터 per hour 가속이 기존 사 점 팔 초에서 삼 점 오 초로 확 줄어들었어요. 영 육십 마일 per hour로 치면 삼 점 삼 초밖에 안 걸려요. 출력은 사백육십 마력이고요. 그러면서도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오백팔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약 삼백육십 마일의 주행거리를 자랑해요. 십오 분 충전으로 이백사십삼 킬로미터, 약 백오십일 마일을 갈 수 있다고 하니까 효율도 정말 좋은 거죠. 근데 성능 업그레이드가 그냥 마력과 가속만 높인 게 아니에요. 이십일 인치 아라크니드 이 점 영 휠이라는 새로운 휠 디자인이 적용됐고요. 전면과 후면 범퍼도 더 공격적이고 평평하지 않게 재디자인됐어요. 내부도 완전 고급스러워졌어요. 플레이드 테마를 연상시키는 퍼포먼스 배지가 추가됐고요. 전면 터치스크린 크기가 십오 점 사 인치에서 십육 인치로 커졌고 해상도도 더 높아졌죠. 실내에는 카본 파이버 trim이 들어가고요. 앞좌석은 더 많은 측면 지지력과 허벅지 지지력을 제공하는 S
스포츠 시트가 장착됐는데 heating과 ventilation 기능도 다 들어가 있어요. 적응형 서스펜션 시스템이 장착돼서 도로 상황과 운전 스타일에 따라 지속적으로 반응을 바꾸고 여러 모드도 제공해요. 테슬라는 Stability Assist mode라는 새로운 모드를 도입했는데요. Standard, Reduced, Off 중에서 선택해서 운전 스타일과 지형에 따라 차량에 더 많거나 적은 traction을 줄 수 있어요. 이건 완전 프로 드라이버들을 위한 기능이죠. 가격도 알려드릴게요. 독일에서는 육만 천구백구십 유로로 시작하는데 테슬라가 항상 추가하는 목적지 및 규제 수수료 구백팔십 유로를 더하면 총 육만 이천구백칠십 유로예요. 네덜란드에서는 육만 이천구백구십 유로, 영국에서는 육만 천구백구십 파운드로 비슷한 가격대이고요. Long Range Dual Motor보다 약 구천 유로 더 비싸죠. 영국에서는 주문이 이미 열렸고요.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첫 배송이 시작될 예정이에요. 그런데 스페인도 빼놓을 수 없어요. 스페인에서 테슬라 판매가 육십칠 퍼센트 증가해서
이천육백삼십이 대가 팔렸고요. 모델 Y 등록은 백이십칠 퍼센트 급증해서 천백칠십구 대를 기록했어요. 노르웨이만큼은 아니지만 정말 대단한 성장세죠. 테슬라는 유럽에서 완전 자율주행, 그러니까 에프에스디 Supervised 소프트웨어에 대한 규제 승인을 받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도 확인했어요. 이게 승인되면 유럽에서도 테슬라의 에이아이 자율주행 기능을 완전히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유럽, 중동, 아프리카 지역 전체를 보면 전분기 대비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어요. 이것도 엄청난 성장이죠. 자, 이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을 볼까요? 여기는 정말 폭발적이에요. 중국에서 테슬라가 모델 Y L을 소개했는데요. 이게 뭐냐면 휠베이스가 연장되고 육 인승 버전으로 나온 모델 Y예요. 중국 시장을 완전히 겨냥한 전략 차종인 거죠. 그리고 한국, 대만, 일본, 싱가포르에서 기록적인 배송량을 달성했어요. 심지어 인도에서도 모델 Y 배송을 시작했고요. 호주와 뉴질랜드에서는 에프에스디 Supervised를 론칭했어요. 그리고 깜짝 놀랄만한 사실 하나, 한국이 이제 테슬라의 세 번째로 큰 글로벌 시장으로 확인됐어요. 우리나라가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중화권과 아시아 태평양 지역은 전분기 대비 무려 삼십삼 퍼센트 증가했어요. 이게 세 지역 중에서 가장 높은 성장률이에요. 자, 그럼 이제 진짜 핵심으로 들어가 볼게요. 테슬라가 왜 더 이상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니냐고요. 바로 에이아이 충전 에너지 부문
때문이에요. 먼저 에이아이 부문부터 볼까요? 테슬라의 에이아이 부서가 에프에스디 Supervised 버전 십사를 출시했어요. 이게 로보택시 모델의 핵심 요소들을 통합하고 복잡한 주행 시나리오에 대한 반응을 개선했다고 해요. 그리고 오스틴 로보택시 차량 수를 확대했고요. 베이 에어리어에서 차량 공유 파일럿 서비스를 시작했어요. 테슬라는 오스틴에서 안전운전자가 탑승한 상태로 로보택시 서비스를 위한 서비스 지역과 차량 대수를 늘렸다고 말했고요. 베이 에어리어 차량 공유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밝혔어요. 회사는 이를 통해 유니버설 모델로 빠르게 다른 도시들로 확장할 수 있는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다고 했죠. 콜에서 머스크는 올해 안에 오스틴 로보택시 차량에서 인간 안전운전자를 제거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고요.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팔 개에서 십 개 대도시 지역에서 서비스를 운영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했어요. 새로운 시장에서는 최소 삼 개월 동안은 안전운전자를 배치할 계획이라고 해요. 그리고 삼성과 미국 반도체 제조 계약을 발표했어요. 머스크는 삼성과 티에스엠씨가 테슬라의 에이아이 파이브 칩 디자인 작업을 할 것이라고 말했어요. 이게 에이아이 컴퓨팅 용량을 엄청나게 늘려줄 거예요. 에이아이 칩 디자인 결정에서 레거시 지피유와 아이에스피 블럭을 제거한 것은 와트당 달러당 성능을 최대화하기 위한 것이라고 명시적으로 밝혔는데요. 이게 테슬라에게 플랫폼 전체의 효율성 이점을 준다는 거죠. 일론 머스크는 우리가 인간보다 훨씬 더 높은 안전 수준에서 무감독 완전 자율주행을 해결할 수 있다고 본질적으로 백 퍼센트 확신한다고 표현했어요. 이 자신감 좀 보세요. 그리고 그록이라는 에이아이 차량 동반자도 소개했어요. Low Power Mode, Light Sync 같은 새로운 차량 소프트웨어도 나왔고요. 심지어 엘에이에 있는 테슬라 다이너에서 차량에서 직접 음식을 주문할 수 있는 편의 기능까지 추가했어요. 이제
에너지 사업 얘기를 해볼게요. 여기가 진짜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거든요. 테슬라의 에너지 생성 및 저적 저장 사업 부문의 매출이 사십사 퍼센트 급증해서 삼십사억 이천만 달러를 기록했어요. 이게 그 분기의 가장 큰 성장 엔진이었다고요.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은 이제 전체 매출의 약 사분의 일을 차지해요. 더 이상 자동차만 파는 회사가 아니라는 확실한 증거죠. 기록적인 저장 배치량을 달성했고요. 메가블럭이라는 차세대 산업용 제품을 공개했어요. 메가블럭 시스템을 포함한 저장 제품 십
이 오 기가와트시를 배치했는데요. 이건 백업 배터리로 기업이나 유틸리티 규모 시설과 함께 에너지를 저장하는 거예요. 메가팩 삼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메가블럭은 이천이십육 년 휴스턴에서 생산될 예정이에요.
머스크의 엑스에이아이가 최근 분기에 테슬라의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대량으로 구매했어요. 이천이십사 년 연간 보고서에서 테슬라는 엑스에이아이가 연간 약 일억 구천팔백삼십만 달러, 이천이십오 년 이월까지 삼천육백구십만 달러의 비용을 발생시켰다고 밝혔는데요. 대부분이 테슬라의 메가팩 제품 때문이었어요. 테슬라의 메가팩은 일반적으로 풍력 터빈이나 태양광 패널 같은 재생에너지원에서 생산된 전기를 나중에 사용하기 위해 저장해요. 또 수요가 적은 시간대에 생산된 전기를 저장했다가 피크 시간대에 사용할 수 있어서 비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죠. 에너지 저장 사업은 기록적인 배치량, 총이익 마진을 계속 달성했어요. 그런데 현재 모든 판매 제품이 중국에서 조달되기 때문에 매출 원가 대비 비율로 측정했을 때 관세의 영향이 더 크다고 논의됐어요. 하지만 메가팩토리 상하이의 증산이 진행되면서 관세를 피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다고 했고요. 이 공장을 사용해서 미국 외 수요를 공급하고 있다고 밝혔어요. 슈퍼차저 네트워크도 얘기해야죠. 슈퍼차저 네트워크가 전년 대비 십팔 퍼센트 성장했고요. 삼천오백 개 이상의 슈퍼차저 스토어를 추가했어요. 그리고 비포 캐비닛을 대비시켰는데 이게 진짜 미쳤어요. 승용차는 오백 킬로와트 충전이 가능하고요. 테슬라 세미트럭은 최대 천이백 킬로와트까지 충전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재무 성과도 한번 볼까요? 테슬라는 지에이피에이 주당 순이익 영 점 삼십구 달러, 비지피에이 주당 순이익 영 점 오십 달러를 기록했어요. 총 매출은 이백팔십억 구천오백만 달러였고요. GAAP 순이익은 십삼억 칠천만 달러로 표시됐어요. 팩트셋 컨센서스는 테슬라가 약 영 점 오십육 달러의 주당 순이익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했는데 이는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에 영 점 칠십이 달러에서 이십이 퍼센트 감소한 수치였어요. 그러니까 수익 면에서는 예상보다 조금 낮았던 거죠. 테슬라의 총 매출은 전년 대비 십이 퍼센트 증가해서 이백팔십일억 달러를 기록했지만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감소해서 십육억 달러를 기록했어요. 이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테슬라의 영업 마진이 오 점 팔 퍼센트였다는 뜻이에요. 기록적인 매출에도 불구하고 테슬라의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감소한 건 상당히 실망스럽다고 평가받았어요.
근데 긍정적인 부분도 많아요. 삼 분기 말 테슬라의 현금, 현금성 자산 투자금은
사백육십육억 달러였어요. 회사는 현재 사백십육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고요. 영업 현금 흐름은 육십이억 달러였고 자유 현금 흐름은 거의 사십억 달러로 기록을 세웠어요. 재고일수가 지난 분기 이십사 일에서 십 일로 떨어졌어요. 이건 재고 관리가 정말 효율적으로 이뤄지고 있다는 증거예요. 근데 어려운 점도 있어요. 바이브하브 타네자는 삼 분기 두 사업 모두에 대한 총 관세 영향은 사억 달러를 초과했고 일반적으로 둘 사이에 균등하게 분할됐다라고 밝혔는데요. 경쟁 증가와 관세로 인한 역풍을 강조했어요. 영업비용이 순차적으로 증가했는데요. 가장 큰 증가는 구조조정 조치, 칩 디자인 통합 비용, 법률 비용 증가에 의해 주도됐어요. <laughs> 애널리스트들 반응도 재미있어요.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는 아웃퍼폼 등급과 육백 달러 목표가를 재확인했고요. 베어드 애널리스트 벤 칼로도 테슬라 삼 분기 이천이십오 년 실적 발표 후 아웃퍼폼 등급과 주당 오백사십팔 달러의 목표가를 재확인했어요. 아이브스는 테슬라가 에프와이 쓰리 큐 이십오 결과를 보고했는데 이엠이에이와 에이피에이씨에서 더 큰 강세를 보이며 배송 부문에서 수요 앞당김의 혜택을 받아 매출은 예상을 상회했지만 이익은 예상을 하회했고 자율주행 및 에너지 사업에서는 점진적인 진전을 이뤘다고 평가했어요. 그는 또 머스크의 다가오는 보상 투표를 핵심 변곡점으로 지적했어요. 우리는 일부 반대에도 불구하고 큰 차이로 승인될 것으로 믿습니다. 이는 회사가 중요한 에이아이 확장 단계에 진입하면서 머스크를 전시 씨이오로 유지하는데 증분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라고 아이브스는 언급했죠. 테슬라는 올해 말까지 특정 수의 전기차와 에너지 제품을 배송하겠다는 약속 대신에 글로벌 무역 및 재정 정책 변화가 자동차 및 에너지 공급망 비용 구조, 내구재 및 관련 서비스에 대한 수요에 미치는 영향을 측정하기 어렵다고 말했어요. 자, 그리고 테슬라가 계속 강조하는 게 있어요. 바로 마스터 플랜 파트 사예요. 테슬라 팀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 일에 마스터 플랜 파트 사를 발표했는데요. 창립 이래 각 마스터 플랜은 타협 없이 제약 없는 지속 가능성을 제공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왔다고 밝혔어요. 테슬라는 우리는 물리적 세계에 에이아이를 가져오는 제품과 서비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거의 이십 년 동안 전기차, 에너지 제품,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을 통해 이 기술 르네상스의 기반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라고 설명했어요. 이게 진짜 중요한 부분인데요. 테슬라는 이제 제조 능력과 자율주행 기술을 결합해서 모두가 공유하는 경제 성장에 의해 추진되는 글로벌 번영과 인간의 번영을 가속화할 새로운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했어요. 자율주행 차량은 운송의 접근성, 가용성, 안전성을 극적으로 개선하는 동시에 오염을 줄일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다고 강조했고요. 옵티머스라는 자율 휴머노이드 로봇이 노동 자체에 대한 인식뿐만 아니라 가용성과 능력까지 바꾸고 있다고 밝혔어요. 특히 단조롭거나 위험한 일과 과업들을 이제 다른 수단으로 해낼 수 있게 됐고요. 이런 식으로 옵티머스의 미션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할 시간을 더 돌려주는 것이라고 설명했죠. 근데 이 마스터 플랜 파트 사에 대해서는 찬반이 엄청 갈려요. 일론은 마스터 플랜 파트 두, 그러니까 두 번째 마스터 플랜이 내년에 테슬라에 의해 완성될 것이라고 밝혔어요. X에서 질문을 받은 후에는 마스터 플랜 파트 사에 더 많은 구체적인 내용을 추가하겠다고 확인하기도 했고요. 마스터 플랜으로 일론 머스크는 오랫동안 테슬라의 전략 방향을 정의해 왔어요. 예를 들면 비싼 스포츠카로 시작해서 점차 더 저렴한 모델들을 추가하는 식이었죠. 세 번째 파트가 나온 지 불과 이 년 만에 파트 사가 공개됐는데요. 테슬라에 가까운 목소리들조차 비판적이에요. 이천육 년의 첫 번째 마스터 플랜은 진짜로 테슬라를 수년간 형성했어요. 당시 머스크는 전기 스포츠카를 시장에 출시한 다음 저렴한 전기차들을 내놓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죠. 테슬라는 정확한 날짜와 가격 약속을 지키지 못했지만 전체 전략은 효과가 있었어요. 먼저 이천팔 년 테슬라 로드스터가 나왔고 이천십이 년 모델 S가 나왔고 이천십칠 년 모델 삼가 마침내 테슬라를 대중시장으로 이끌었거든요. 이천십육 년에 파트 듀는 자율주행을 추가했어요. 테슬라는 이후 이 분야에 막대하게 투자했지만 파트 듀에서 나온 구체적인 발표의 대부분은 아직 이행되지 않았죠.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나온 세 번째 마스터 플랜은 장기적 영향을 평가하기엔 아직 너무 최근이에요. 하지만 머스크는 이미 여러 포인트를 수정했어요. 지속 가능성 달성이라는 전체 목표는 남아있지만 테슬라는 처음에 모델 삼와 모델 Y 아래에 있는 더 저렴한 컴팩트 모델로 기여할 계획이었거든요. 머스크는 나중에 로보택시를 위해 이 프로젝트를 중단하고 저렴한 모델 Y에만 집중하기로 했죠. 네 번째, 마스터 플랜이 X에 공개되면서 테슬라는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의 글로벌 전환을 가속화하려는 미션을 확장했어요. 달성 가능하다고 여겨지는 것을 넘어서려는 우리의 욕망이 진정으로 지속 가능한 풍요를 위해 필요한 성장을 촉진할 것입니다. 라는 게 새로운 목표래요. 근데 비판도 만만치 않아요. 일렉트렉은 테슬라가 마스터 플랜 파트 사를 마침내 공개했는데 팝콘도 제대로 서빙 못하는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에이아이 약속들의 부패 같은 거에 불과하다고 후평했어요. 머스크 자신도 최근에 마스터 플랜 파트 이가 이천십육 년에 공개됐는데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고 인정했어요. 그는 내년에 완성될 거라고 믿지만 우리는 전에도 그런 말을 들었죠. 마스터 플랜 파트 삼은 이천이십삼 년에 공개됐고 스케일링에 관한 것이었는데 사실 테슬라의 전기차 판매는 그 이후로 감소세였어요. 이천이십삼 년에 정점을 찍었거든요. 일렉트렉은 테슬라는 회사로서 길을 잃었습니다. 이건 그록이 쉽게 쓸 수 있었을 에이아이 풍요 buzzword로 가득 찬 유토피아적 헛소리 더미예요. 진짜가 아니죠. 라고 강하게 비판했어요. 일렉트렉은 계속해서 일론의 첫 두 마스터 플랜은 간단 명료했고 명확하고 실행 가능한 단계들과 잘 정의된 제품 로드맵이 있었어요. 이에 비해 이건 테슬라 주주들에게 AI 주식으로서 잠재적 무한 성장의 일 회분을 주기 위한 아편이에요. 진짜가 아니죠. 라고 날을 세웠어요. 그들은 자율적으로 유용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저렴한 휴머노이드 로봇의 가치는 누구나 볼 수 있어요. 그 주변으로 이상한 유토피아적 미래를 사람들에게 팔 필요가 없죠. 그런 로봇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먼저 보여주세요. 우리는 아직 그런 증거를 본 적이 없거든요. 라고 지적했어요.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 시연은 모두 인간이 원격으로 조종하는 걸로 뒷받침됐다는 사실도 폭로했죠. 테크크런치도 가세했어요. 테슬라는 네 번째 마스터 플랜을 공개했는데 높은 수준에서 보면 회사가 휴머노이드 로봇과 지속 가능한 에너지의 전 지구적 채택을 주도하고 싶어하는 것에 관한 거예요. 하지만 이 게시물에는 계획의 중요한 구성 요소인 구체성이 빠져 있죠. 라고 비판했어요. 심지어 일론 머스크 자신도 동의했대요. 월요일 게시물이 공개된 이후 그가 이 계획에 대해 올린 몇 안 되는 게시물 중 하나에서 구체성 부족에 대한 비판이 타당하다는 데 동의하고 회사가 더
많은 내용을 추가할 거라고 말했죠.
테크크런치는 지금 당장은 이전 마스터 플랜 게시물들과 달리 이건 흐릿하고 일반적이며 누군가 머스크와 풍요브로들의 talking point를 챗지피티에 던져넣고 결과물을 공개한 것처럼 읽혀요. 라고 혹평했죠. 이천십육 년에 공개된 두 번째 마스터 플랜에서 머스크는 테슬라가 매끄럽게 통합된 아름다운 태양광 지붕과 배터리 제품을 만들어 세계 전역에 확장하겠다고 썼어요. 테슬라는 솔라루프 제품을 가지고 있지만 문제로 가득했고 여러 번 재설계됐으며 미국에서조차 실질적인 규모에 도달하지 못했죠. 자동차 측면에서 머스크는 플랜 이에서 컴팩트 SUV, 세미트럭, 픽업 전기 버스를 시장에 출시하겠다고 약속했어요. 회사는 텍사스 오스틴에서 소규모 초대 전용 로보택시 서비스를 테스트하고 있지만 모든 차량에는 앞좌석에 안전 감독자가 타고 있어요. 그리고 테슬라는 지난 구 년간 여러 번의 하드웨어 개정을 거쳤는데 머스크 자신의 인정에 따르면 이미 도로에 있는 엄청난 수의 차들이 약속대로 완전 자율주행이 될 수 있는 적절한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을 가능성이 높대요. 마스터 플랜 삼는 지속 가능한 경제가 달성 가능하다는 걸 세계에 설득하기 위해 테슬라를 빛나는 예시로 사용하는 것에 관한 거였어요. 다시 말하지만 상당히 원대했죠. 하지만 테슬라는 너무 깊이 구체화해서 자신들의 예측을 뒷받침하는 사십일 페이지 백서를 공개했어요. 회사와 세계는 정의상 거의 그 백서에 포함된 것을 성취하지 못했죠. 인사이드 이비디도 뛰어들었어요. 테슬라의 최신 마스터 플랜은 EV 지침이 부족하다고 비판했는데요. 차에 대한 언급이 거의 없다고 지적했어요. 테슬라의 이전 마스터 플랜을 복습하면요. 파트 삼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공개됐고 화석연료 제거에 관한 것이었어요. 파트 이는 이천십육 년 칠월에 공개됐고 모델 S와 X에서 번 돈을 사용해 모든 주요 세그먼트를 다루는 저렴한 차량을 만들고 차주가 사용하지 않는 동안 차량이 돈을 벌 수 있게 하는 자율주행 플랫폼을 개발하는 것이었죠.
근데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말에 공개된 테슬라의 마스터 플랜 파트 사는 전기차 제조업체로서의 회사 정체성에서 근본적인 이탈을 의미해요. 이 문서는 AI 주도 로봇공학과 수직 통합이 글로벌 노동, 에너지, 이동성 시스템을 재정의하는 미래를 구상하죠. 마스터 플랜 파트 사는 테슬라의 미션을 위험하거나 단조로운 작업을 자동화하는 AI 기반 시스템을 통한 지속 가능한 풍요 달성으로 프레임화해요. 이 비전의 핵심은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인데 이제 삼 세대 버전으로 이십이 자유도손 에이아이 식스 칩을 자랑하죠. 테슬라는 모션 캡처에서 비전 기반 훈련으로 전환했는데 인간 행동의 비디오 녹화를 사용하는 거죠. 이건 자율주행에 대한 접근 방식을 미러링하며 옵티머스가 저렴하게 확장할 수 있도록 위치시켜요. 회사는 이천이십오 년에 오천 대, 이천이십구 년까지 백만 대를 생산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제조 물류, 노인 돌봄 같은 산업을 타겟으로 하고 있어요. 백육십오억 달러 규모의 삼성과의 에이아이 파이브 칩 제조 파트너십이 테슬라의 공급망 확보 약속을 더욱 강조하죠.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테슬라의 삼 분기 실적은 진짜 다각도로 볼 수 있어요. 숫자만 보면 기록적인 배송량과 에너지 사업의 폭발적 성장이 있고요. 반면에 영업이익 감소와 마스터플랜 사에 대한 논란도 있죠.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건요. 테슬라가 더 이상 단순히 전기차만 파는 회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AI 로봇공학, 에너지 저장, 자율주행, 충전 인프라까지 모든 분야에서 수직 통합된 기술 회사로 변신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북미에서 새로운 스탠다드 모델로 가격 경쟁력을 높이고 유럽에서 퍼포먼스 라인업으로 프리미엄 시장을 공략하고 아시아 태평양에서는 맞춤형 제품인 모델 와이엘로 현지화를 강화하고 있어요. 그리고 FSD 버전 십사로 자율주행 기술을 계속 발전시키고 삼성과 협력해서 AI 칩 제조 능력을 확보하고 메가블록으로 에너지 저장 사업을 또 한 번 도약시키고 브이포 슈퍼차저로 충전 인프라의 미래를 열고 있는 거죠. 물론 도전 과제도 많아요. 관세 문제로 비용이 증가하고 있고 영업 마진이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나 감소했으며 마스터 플랜 사가 너무 추상적이라는 비판도 받고 있죠. 옵티머스 로봇도 아직 완전한 자율작동을 입증하지 못했고요. 하지만 사백십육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고 자유현금 흐름이 거의 사십억 달러로 기록을 세웠으며 재고 일
수가 이십사 일에서 십 일로 획기적으로 줄었다는 건 테슬라의 운영 효율성이 정말 뛰어나다는 증거예요. <laughs> 애널리스트들의 평가도 긍정적이에요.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와 베어드의 벤 칼로 모두 아웃퍼폼 등급을 재확인했고 목표가도 각각 육백 달러와 오백사십팔 달러로 상당히 높게 잡았거든요.
결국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에서 출발했지만 이제는 에이아이와 에너지, 로봇 공학을 아우르는 종합 기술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는 거예요. 삼 분기 실적이 그걸 명확하게 보여줬죠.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테슬라가 정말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는 걸 확실하게 느끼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유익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세요. 아이러브 나인 채널에서 앞으로도 여러분께 핫한 글로벌 뉴스와 심층 분석을 계속 가져다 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